안녕하십니까. 진산 벌꿀농장입니다. 오늘은 23년 7월 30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6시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들어와서 지금 내검을 하고 있는데, 그동안 영상을 좀 못 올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분봉군을 편성을 하고 분봉군이 이제 안정이 될 때까지 계속 관리를 하고 신경 쓰다 보니까 정신적인 그런 여유가 없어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5월 27일부터 그 분봉을 4차에 걸쳐 실시를 해서 분봉군 80군을 그때 형성을 했었는데, 지금 오늘이 딱 지금 분봉한 지 한 두 달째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두 달 정도 지난 현재 상황이 어떤 상태인지 한번 영상을 올리고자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어제 날씨가 하도 더워서 낮에는 아예 그 내검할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일 지금 새벽에 한 5시경에 지금 들어와서 한 3시간 정도 지금 작업을 하고 지금 나가고 있는데, 지금 시기가 아주 벌관리하기가 힘든 시기입니다. 또 7월 한 달 내내 계속 또 비가 연일 이어지다 보니까 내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도 없었고, 지금 조금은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좀 정리가 되어가는 그런 이제 단계가 돼서 영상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분봉군은 총 제가 또 80군 편성을 했고, 본통이 지금 한 20여 통 정도 있는데, 분봉을 했던 그 통들이 1차에 예를 들어서 야왕들을 넣었을 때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또 왕들을 넣거나 예왕벌을 또 넣게 되는데, 통상 보면은 한번 이제 실패한 그런 분봉군 같으면은 두 번째도 실패할 확률이 높고, 세 번째는 아예 그 기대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
분봉할 시 당시에 그 봉판이 다 터져 나오고 완전히 충도 없는 그런 상태가 되면은 한 3주 정도 지나가게 되면은 거의 또 일발산란 단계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분봉군은 빨리 판단을 해서 합봉을 하거나 해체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분봉군을 한 80군 중에 한 20군 정도를 그 일발산란 그런 단계가 된 상황을 확인을 하고 해체를 많이 했습니다. 그 지금 이제 남아있는 통들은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두 달 된 현재 상황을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벌들이 지금 제법 밀려 나와 있네요, 뒤에요. 요 분봉통은 5월 27일경에 제가 1차로 그 분봉을 했던 그런 통인데, 그때 봉판 2장에 먹이장 1장 해서 그 분봉을 했던 그런 통입니다.
이건 아직 먹이장으로 넣어줬던 그런 섭인데 먹이는 지금 많이 소진이 됐고 아직 좀 산란은 좀 안 되어 있는 그런 상태네요. 지금 뿌리는 거는 진드기 방제 차원에서 속살망 골드 지금 분무를 하고 있습니다. 속살망 골드는 이번에 그 면에서 지원 사업으로 나왔던 그런 약품인데 캡슐이 그 1mm로 되어 있어서 1000배씩 희석을 해서 분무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봉판이 지금 터져 나온 상태고 아직 산란은 아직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식량이 지금 많이 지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제가 이 기는벌 때문에 엄청 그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것도 지금 봉판이 지금 터져 나온 상태고 아직 산란은 안 돼 있네요. 7월 초에 작년에 제가 분봉을 했었는데 분봉을 하고 나서 일주일이 경과하니까 그때부터 기는벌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급격하게 기는벌이 생기면서 개체수가 순식간에 그냥 줄어버리는다.
이것도 지금 봉판이 지금 터져 나오는 상태고, 지금 산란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또 지금 산란이 지금 들어가고 있네요. 뒤에도 지금 산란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기능벌이 생기면서 방제를 엄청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벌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을 느꼈었는데, 진드기 방제가 참 중요합니다. 이것도 지금 봉판이 지금 터져 나오는 상태고, 산란은 뭐 일부가 되어 있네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산란도 조금 주춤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제일 중요하게 생각되는 거는 먹이입니다. 먹이. 네, 여기도 지금 봉판이 터져 나오고 지금 산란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왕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왕 잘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화분떡을 지금 한 반 개씩 지금 보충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 한 개 정도 지금 소외가 됐습니다. 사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벌들이 늘어나는 개체가 꽤 되기 때문에 먹이 소진이 빨리빨리 지금 되기 때문에 먹이 점검을 확실히 하셔서 전랑되지 않도록 잘 챙겨 주셔야 됩니다. 이 사양액은 지금 올해 제가 지금 처음으로 제조를 해서 지금 오늘 주게 되는데, 사양액 제조하는 비율은 뭐 잘 아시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설탕 2포에 물 한 말 그렇게 지금 제조를 합니다. 아무래도 좀 이렇게 짙게 주게 되면은 바로 먹어 치우지 않고 어느 정도 이렇게 저장을 하기 때문에 먹이의 열을 좀 가질 수가 있습니다. 좀 묽게 주게 되면은 다 먹어 치우기 때문에 상당히 잘못하면은 먹이가 끊어지게 되는 그런 수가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고, 요새 같으면 지금 장마 시기에 지금 계속 지금 습도도 높고 이 벌통 환경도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이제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질병관리 차원에서 뭐 부제병이라든가 그 사양액 제조하실 때 소금, 물 한 마리에 소금 한 주먹 정도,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넣어주시면은 벌들이 상당히 그 염분을 좋아합니다. 이 벌한테 그 각종 미네랄 그런 관계도 있고 벌한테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저 부제병 그 예방 차원에서 옥시마이신 역시 그 물 한 마리에 한 20g 정도 타서 주시면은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한 2주 정도 있으면은 지금 현재 이게 둘, 넷, 여섯 매, 7매, 8매, 8매상인데 지금 안에 사양기도 지금 들어가 있고 좀 있으면 벌이 좀 많이 넘쳐나게 되면은 공간이 많이 비좁기 때문에 그 10매상으로 통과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기는벌 때문에 참 스트레스 많이 받고 여름 내내 힘든 시기에 벌 하면서도 참 엄청 힘이 들었었는데, 그나마 이렇게 올해 같은 경우는 일찍 분봉을 하다 보니까 벌이 빨리 안정이 되고, 또 일찍 분봉을 함으로 인해서 진드기 방제도 일찍 시작이 되니까 그만큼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꿀 딴다고 예를 들어서 잡꿀까지 또는 뭐 방꿀까지 따게 되면은 거의 6월 말까지 그 진드기 방제를 하지 못하게 되는데, 그래 됐을 경우에는 순식간에 피해가 한 번에 일어난다고 작년에 느꼈습니다. 꿀 따는 것도 좋지만은 어느 정도 이 벌의 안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니까, 보통 지금까지는 뭐 거의 한 꿀 따고 한 7월 달부터 진드기 방제를 시작을 하면서 관리를 해 왔었는데, 제가 작년에 제가 경험한 바로 의해서는 6월 달이 6월 초부터 방제가 들어가는 것이 적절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참 혹서기 관리가 상당히 힘이 드는데 먹이 관계 확인 잘 하시고 또 진드기 방제 꾸준히 하셔서 강군으로 이렇게 거듭나기를 빌어봅니다. 그리고 이제 8월달이 이제 내일 모레가 8일인데 8월이 되면은 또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말벌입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뭐 등급만 말벌 정도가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한두 마리씩 날아와서 이렇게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작년보다는 그래도 참 꽤 늦게 지금 나타났다고 생각이 드는데, 작년에 이런 시기부터 말벌이, 등급만 말벌이 많이 설쳤거든요. 늦게까지 거의 뭐 한 10월, 11월까지 말벌이 이제 앞으로 기승을 부린다고 보는데, 이제 장수 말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8월이 되면은 이제 서서히 이제 나타나기 시작할 겁니다. 등급만 말벌은 어쩔 수 없다 하지만은 장수 말벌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를 잡아가는 게 아니고 한 통을 공격을 하기 때문에 농장에 계속 상주하는 그런 여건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말벌 방지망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최소한 봉군 한 통을 잃는 그런 경우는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8월이 되게 되면은 장수 말벌도 좀 신경을 쓰시고, 장수 말벌이 보인다 생각이 되시면은 좀 번거롭고 힘들어도 말벌 방지망을 설치를 해 주시면은 봉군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그런 일은 안 하지 않으니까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더운 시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힘들지만은 봉군 관리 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